어제 말씀의 내용은 죄악으로 하나님을 버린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연단하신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어, 오늘은 사월 이십팔일 목요일 말씀은 말라기 삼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음, 그 돌아오는 구체적인 것에 대한 것은 하나님의 규례대로 십일조와 봉헌물을 드려야 된다. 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함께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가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어, 이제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어, 이는 내가 한 말이다. 이런 말씀은 반드시 어, 이루신다. 이것은 진리이다. 나의 진리이다. 내가 이 내가 말한 것은 반드시 내가 이룬다 하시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제 그 본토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지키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지키지 않는 것은 곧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모든 성경에서 하나님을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버린 것은 곧 하나님을 버린 것이고 하나님을 떠난 것이라고 말씀하고 정의하고 계십니다. 어, 이들에게 어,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이죠. 내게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도 다시 돌아와서 우리와 함께 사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먼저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돌아오면, 모든 성경에서 어, 우리가 떠났기 때문에 우리가 떠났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와야 돼요. 우리의 에, 의지를 가지고 우리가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에, 우리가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도 돌아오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돌아오신다는 것은 돌아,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부어주시고 그 하나님의 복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어, 하나님이 그 통치하시고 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 하실 수 있는 일들을 어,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돌아오시는 거예요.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동일하게 계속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무지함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을 떠났다는 의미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의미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있는 거죠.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을 버린 구체적인 에, 덕목을 말씀하시는데, 항목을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이제 하나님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을 떠났으니까 하나님의 법들, 규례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대표적으로 어, 물질에 관해서 말씀하십니다. 물질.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근본적인 이유이기도 하기 때문에 물질적인 부분에 돌이켜지지 않으면 다른 모든 영역에서도 돌이켜지지 않죠. 왜냐하면 이게 가장 예민하고 가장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이 부분이 가장 예민한 거잖아요.
너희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그러니까 어, 영적인 영적으로 무지한 거죠. 음. 도둑질하는 것이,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이 무엇인지 예, 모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지적으로 알지 모르지만 인식하지 못한 채 예, 신앙생활 하는 거죠. 하나님의 것을 내가 도둑질하고 있다 라고 만약에 인식한다면 얼마나 두려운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이것 자체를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음, 이게 돌아갈 수도 없고 돌이킬 수도 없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도둑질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될 십일조와 봉헌물. 어, 봉헌물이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성전에 예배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예물이죠. 헌금이나 또는 기타 여러 가지 헌금들이죠. 봉헌물을 너희가 온전하게 드리지 못하는 거죠. 온전하게, 온전하게 드리지 못하고, 온전하게 드리지 못하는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제 다음에 또 내용이 나옵니다. 어, 자, 십일조와 봉헌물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 것이다. 드리기는 드렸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드리지 않는 걸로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기준에 어긋나서 드려졌기 때문에. 음, 어, 그러면서 너희 곧 온 나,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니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십일조와 봉헌물을 하나님의 기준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드리지 않고 어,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기 때문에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어, 그러기 때문에 너희가 지금 이렇게 고통스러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나의 것을 어, 내 눈앞에서 도둑질해 갔어요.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첫째, 그 사람을 멸시하는 거죠. 내 눈앞에서 뻔히 보고 있는데 도둑질해 갔다. 그럼 나를 완전 무시한 거죠. 완전 무시한 거고 멸시한 거죠. 네. 예, 그 사람 앞에서, 그리고 나의 소유를 이렇게 도둑질해 갔다기보다 내 눈앞에서 그랬다는 것은 강탈한 거죠. 강탈. 음, 나를 강탈한 거죠. 어, 그랬을 때 그 사람에 대한 에, 우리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음, 좀 심하게 표현해서 죽이고 싶겠죠. 예, 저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저주를 받아, 저주하셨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제 그 십일조와 봉헌물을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이제 봉헌물은 설명 안 하시고 십일조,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려봐라. 어, 그러면 내가 복을 붓지 않는지 한번 봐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 그러니까 십일조는 드리기는 드렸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기준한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않았다는 거죠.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음. 어, 구약에서 십일조는 십일조를 통하여서 어, 제사장들이나 레위인들이 그것을 가지고 어, 이제 그 생활을 했어요. 그것은 십일조는 제사장들과 레위, 레위인들의 소유였어요. 왜냐하면 제사장과 레위인들은요, 어, 기업이 없었어요. 하나님이 기업을 주시지 않았어요. 그들의 기업이 곧 그 예배를 통하여서 예배를 섬기는 일을 하잖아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그래서 어, 예배를 통하여서 드려진 이런 예물들을 또는 십일조를 가지고, 이게 바로 하나님 거잖아요. 하나님 거. 십일조와 예물 이런 거는 하나님 것이잖아요. 하나님께 드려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을 기업 삼고 하나님의 것으로 그들이 먹고 살아요. 그리고 제사에 필요한 온갖 것들을 다 소용되는 대로 쓰죠. 어, 성전에서는 레위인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또 기타 어, 느디님, 우리가 에스라서 공부할 때 느디님 사람들, 어, 이 사람들도 먹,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레위인들을 도와서 성전에 예배드리는 일을 돕고 성전을 관리하는 음, 그런 사람들이 어, 그 필요한 양식이 있어요. 그래서 그 양식이 있게 하라는 거예요. 창고에 들여서, 하나님의 집에 들여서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라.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은 죄악 중에 큰 죄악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시험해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시험하라는 것은 딱 여기 한 구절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여서 내가 하늘문을 열고, 하늘문을 연다는 것은 완전 하나님이 그 풍족하게 붓는 것을 말씀하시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시험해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십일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그 토지 소산을 먹고 살잖아요. 그 어, 직업이 이때 당시에는 거의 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사하는 일도 어, 하지 않았고, 물론 이제 소수의 사람들의 장사도 했겠지만, 어, 그러나 이제 여기 그때 당시에 전반적인 직업이 뭐예요? 농업이죠. 농업. 농업이나 유목 이런 것들. 근데 이제 토지 소산이 그 충을 안 입는다는 거예요. 충, 메뚜기. 예, 메뚜기는 모든 그 충들의 대표죠. 메뚜기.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한다. 그리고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게 한다. 네. 그러니까 어, 병충해를 없앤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풍족하게 사는데, 풍족하게 거둬들이고 풍족하게 사는 데 있어서 어, 방해받는 모든 것들을 다 제하시겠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병충해죠. 어, 이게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는 것은 어, 충이 먹어서 그렇죠. 아니, 그 균, 균. 그러니까 어, 병, 병이 들어서, 균 때문에 병이 들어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병충해를 입지 않게 한다 라고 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에 있어서 어, 풍요롭게 사는 데 있어서 방해되는 에, 모든 것들을 다 제하시고 땅이 그 소산을 낸다. 그들의, 그들의 직업이 직업에서 얻는 것들을 풍부하게 얻게 된다라고 하시는 거죠. 아, 그러면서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그랬어요. 어, 땅의 소산이 많아지니까, 땅의 그 소산물이 많아지니까 어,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쁨이 넘치겠죠. 그래서 이제 어, 그 땅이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 땅이 아름답다. 어, 참 좋은 땅이다 이렇게. 음, 그러면 그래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할 것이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궁극적인 에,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신, 우리를 택하신 궁극적인 뜻이 뭐냐? 어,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풍요롭고 하나님의 복이 풍요로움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참 복되구나 라고 하면서 관심을 가지고 어, 우리를 향하여서 이제 관심을 가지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신 궁극적인 목적이었죠. 즉 우리를 택하신 또한 하나의 목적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이제 더 큰 목적이지만 하나님의 그, 그 이스라엘을 택하신 궁극적인 목적. 예. 그러니까 한 민족을 택하여서, 한 사람을 택하여서 하나님이 이런 것들을 풍요롭게 하시고 생명과 복을 풍요롭게 하셔서 풍부하게 하셔서 이방인들이 어, 이제 부러움, 부러움을 사고 그들이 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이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음, 목적 중에 큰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성품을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드러내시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렇게 대할 때 터치해 주신, 성령께서 터치하신 말씀, 비춰진 하나님, 비춰진 여러분의 모습 바라보며 마음을 정돈하시고 마음을 집중하시고 주님을 묵상하십니다.
이제 묵상 가운데 주님이 주신 말씀 앞에 주님 앞에서 여러분이 반응하시며 기록하시고 더 깊은 주님과 만남 축복합니다.